안녕하세요. 산야초나라입니다. 들러 나왔는데 이쪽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것은 왕고들빼기입니다. 그리고 오늘 얘기할 부분은 들녘에 노란 황금 색을 꽃을 피우고 있는 이 달맞이 꽃입니다. 이 달맞이 꽃은 노란 황금색을 띠고 있고 겨울에는 붉은색으로 로제트 형식으로 추위를 이겨내기 위해서 있다가 이렇게 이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이 달맞이꽃은 이 꽃을 유심히 보시면 아주 은은한 노란색을 띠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것과 비슷한 아파트 같은데 관상용으로 아주 황금빛 짙은 노란색을 피우고 있는 그 낮 달맞이꽃도 있습니다. 이 황금색을 띈 것도 있고 분홍색을 띈 것도 있고, 그것은 차후에 올리기로 하고, 이것은 자연산 야생 달맞이꽃입니다. 이 달맞이꽃은 이 뿌리를 월견초라고 해서 한방으로 씁니다. 설명을 돕기 위해서 이 뿌리를 하나 캤습니다. 이 한방에서는 월견초라고 해서 이 뿌리를 말려서 약재로 달여서 복용을 합니다. 또 이 종자 씨앗 받는 것은 월견자라고 하는데 극히 양이 적기 때문에 참기름, 들기름 짤 때 같이 넣어서 짜서 드셔도 좋습니다. 이게 바로 달맞이꽃 뿌리입니다. 그리고 달맞이꽃 효능으로서는 이 달맞이꽃에는 감마리놀렌산이라고 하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양한 염증 치료에 좋다고 알려져 있고, 또한 기관지에 관련된 감기, 기관지염, 인후염 등 염증과 질병 치료에 효과가 있습니다. 또한 각종 피부병이라든가 아토피 질환이 있을 때 이 복용하면은 효과를 볼 수 있고, 혈압 수치를 정상으로 만들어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이 달맞이꽃은 고지혈증을 고쳐준다고 합니다. 고혈압이나 저혈압이 있으신 분들이 드시게 되면 혈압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가게 되고, 또 마비 증상이 있거나 또 손발 저림이 자꾸 나타나는 분들이 복용을 하면은 몸에 좋은 변화가 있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이 달맞이꽃은 이 채취하실 때 주의할 점은 이 달맞이꽃뿐만 아니라 모든 약초가 이 도로가 매연이 있는 곳, 이런 곳에는 수은이나 납, 석면 등의 오염에 특히 주의를 해서 이 찻길 주변에 있는 약초들은 절대로 채취하시면 안 됩니다. 몸에 좋다고 채취해 드셨다가 몸에 이상이라도 생기면 먹지 않는 것만 못합니다. 이 점 특별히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 달맞이꽃 뿌리 먹는 법으로서는 즙을 내어 드시는 방법도 있고, 봄철에 여린수는 나물로 해서 드시는 방법도 있고, 가정에서 가장 쉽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은 차로 끓여서 먹는 방법인데, 이 잘 건조된 이 달맞이 뿌리 꽃을 30 내지 40g과 물 1 내지 1.5리터를 넣고 끓여줍니다. 물이 끓으면 약불로 낮춰주시고 10분가량 더 끓여 주신 다음에 식혀서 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농도가 좀 진하다 하면은 생수를 약간 섞어서 드시는 방법도 좋습니다. 오늘은 이 달맞이꽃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십시오.